시편 119편 137절에서 144절 본문으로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복음을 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복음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받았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는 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방향을 설정을 하고 또 그렇게 인생을 삽니다. 그래서 뭔가 많은 업적과 경험들은 남은 것 같은데 실상 가장 중요한 복음에는 아직도 여전히 어린아이인 그런 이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복음은 그렇게 얕지 않습니다. 이 복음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이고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 성경의 핵심이고 이 복음으로 모든 만물이 지은 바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깊어요. 사도 바울의 인생을 보면 볼수록 사도 바울은 사역을 잘한 게 아닙니다. 일평생 사도 바울은 그를 알기 위해서, 그리스도 그 자체를 알기 위해서 발버둥을 쳤고 그것이 유일한 소망이었습니다. 정말로 그리스도를 알고 싶다. 그리스도를 더 알고 싶다. 이게 바울의 중심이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다른 게 아니라 바로 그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깨닫고 그 복음을 알아가고 그 복음을 통해서 영적인 세계를 알아가고 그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몫입니다. 로마서에 보면 3장 11절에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죄를 많이 범했다 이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포인트는 뭐냐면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이게 사실은 핵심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주일날 와서 은혜를 받습니다. 은혜를 받는 사람들도 그 은혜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인생은 그러하면 안 돼요. 경험의 풍성함이 남아야 되는 게 아니라 복음 자체에, 하나님 자체의 풍성함이 우리 가운데 남아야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다른 말로 깨닫는 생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깨닫지 못해서 하나님을 찾지 못해서 이리저리 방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13장 19절에 보시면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요게 길가밭이에요. 그러면 옥토는 어떤 자입니까? 13장 23절에 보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어찌 됩니까? 결실하여 이렇게 나옵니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길가밭과 옥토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천국 말씀을 듣고 한 사람은 듣고 깨닫지 못하고 한 사람은 듣고 깨닫는 자니, 깨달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결실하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오랫동안 복음을 전해왔습니다. 매번 메시지를 전할 때마다 항상 중심에 있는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는 복음 전에 살고 우리 성도들은 복음 들어야지 산다. 이거밖에 없어요. 어찌하든지 복음이 들어가야지 산다. 이 생각이 있습니다. 복음이 전달돼야지 산다. 하나님의 사람은 복음 들을 때 살게 돼 있어요. 그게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로 모자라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게 모든 인생의 문제를 영원히 완벽하게 단번에 해결하신 이 복음의 비밀이 전달될 때만 산다. 요 생각입니다. 그래서 복음만 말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늘 있어요. 복음을 설명하는데 하루가 지나고 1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시간이 적지 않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계속 더 저는 갈급해요. 더 복음을 말하고 싶고 더 복음을 설명하고 싶은데 우리 성도들에게 어찌하면 더 좀 세밀하게 정확하게 설명할까? 그러면서 동시에 또 알게 된 게 있어요. 많은 성도들이 이 겪는 가장 아픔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강단에서 복음을 듣지 못한다는 거죠. 그게 가장 큰 아픔입니다. 목회자가 저지를 수 있는 어떤 면에서 살인자보다 더 큰 죄악은 강단에서 복음을 얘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편으로는 오늘 마태복음 13장 19절처럼 복음을 듣고 있는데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이것 또한 큰 문제가 아니겠는가? 듣지 못해서 안타까움도 있지만 들었는데 깨닫지 못한다면 이 얼마나 기가 막힌 노릇인가? 한 번도 듣지 못해서 그 정도의 상태라면 모르겠는데 듣고도 그 정도의 상태면 책임이 그 사람에게 있는 겁니다. 특별히 앞으로 우리 대의 세계복음을 같이 완성할 우리 성도들이 이 자리에 대부분이 앉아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살아야 될 그 수많은 대상들도 사는 길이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전달되어져서 그 전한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그 사람 삽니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깨달을 때 살 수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면 어찌 되느냐? 실제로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못 깨닫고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면 어떤 인생을 살게 되느냐? 시편 49편 20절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존귀한 사람인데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상태예요. 시편 82편 2편 5절에 보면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그럼 어찌 되냐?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이렇게 산단 말이에요. 올바로 깨닫지 못하니까, 분명히 주 오셨는데도 알지 못하니까 계속 흑암 중에 왕래합니다. 깨닫지 못하면 여전히 흑암 중에 왕래한다고 얘기해요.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립니다. 수많은 일이 일어나는데도, 어마어마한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알지 못하면 그렇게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편 106편에 106편 7절에 보니까 시편 106편 7절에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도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전 세계가 흑암 가운데 있는데 고센 땅만 밝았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의 역사잖아요. 애굽에 있는 모든 첫째가 다 죽습니다. 자기들만 살아남았습니다. 많은 재앙이 오는데 그 땅만 보호받았습니다. 그거를 늘 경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이한 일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인자를 기억하지 못하고 그 귀한 일들을 깨닫지 못했다고 우리. 그래서 홍해 앞에 섰을 때 우리 조상들이 거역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교회는 우리 대의 세계복음화를 완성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굉장한 사인들이 이 교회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면 애굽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르지 않다. 이게 무슨 일이냐 말이에요. 그냥 앞에 담임 목사가 좀 열심히 하니까 되는 일입니까? 아니면 와, 우리 뭐 복가게 보니까 너무 순수해 사람들이. 근데 순진하게 하니까 하나님 문 여신다면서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신 역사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꼭 팔이 나타나야 되나요? 어마어마한 주의 기이한 일들 속에 우리는 와 있습니다. 심지어는 애굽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그것보다 더 귀중한 일이 지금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기이한 일들을 보면서도 깨닫지 못하면 어느 순간에 홍해 앞에 설 때 거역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깨달아야지 삽니다. 왜 깨닫지 못할까요? 하나는 주께서 숨기셨어요. 그 마음을 가렸고 또 하나는 이 사람이 듣지 않아요. 이게 두 가지가 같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10절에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깨닫고 고침을 받고 나에게 돌아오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었다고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9장 45절에 보시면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숨겼다. 누가복음 18장 34절에 보시면 18장 34절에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못 깨닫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43절입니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들을 줄 알지 못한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상태입니다. 상태. 그래서 여러분 그냥 말씀을 그냥 흘려 듣는다 이 정도가 아닙니다. 그냥 잘 들리지 않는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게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가 받은 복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한 말씀이 숨겨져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본인 스스로가 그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의 충격은 있는데 지속적인 깨달음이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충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계속 아 이렇구나, 복음이 이렇구나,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구나, 내가 이런 존재구나, 나를 통해서 이걸 하시겠구나 계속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 깨달음이 점점 점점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게 살아가는 겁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살 수 있는 길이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저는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 올바른 복음의 비밀이 없고 깨달음이 없어서 여전히 과거의 어떤 그런 경험으로 교회를 많이 다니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그 오래 다니면 어찌 되는 줄 아십니까? 피폐해집니다. 빼짝빼짝 마릅니다. 본인이 정상인지 아닌지도 구분 못할 만큼 완전히 피폐해집니다. 원래 정상은 복음을 받고 이 복음이 계속 풍성해지고 점점 육신의 눈은 감기고 영적인 눈이 열리고 하나님이 원하신 그 은혜 속에 점점 깊이 들어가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래서 변하려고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변해지는 게 정상이에요. 젊었을 때는 뭐 돈푼을 버니까 막 괜찮게 막 하다가 나이가 들면 돈 1,000원에 벌벌 떠는 인생이 되면서 점점 좁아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신앙생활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건 신앙생활 아닙니다.
신앙생활 아닙니다. 교회가 그런 곳이 아니요. 하나님 자녀가 그렇지 않다니까. 깨닫지 못하니까 흑암 중에 돌아다니면서 이게 진리인지 저게 진리인지 모르고 아무거나 덥석 붙잡으면서 그것이 유일한 것인 줄 알고, 어떤 사람은 율법에 막 사로잡혀 있고, 어떤 사람은 행동에 사로잡혀 있고, 어떤 사람은 사상에 사로잡혀 있고, 어떤 사람은 신학에 사로잡혀 있고, 어떤 사람은 경험에 사로잡혀 있고, 어떤 사람은 봉사에 사로잡혀 있고, 그게 전부인 줄 알아요. 복음만 딱 놓치고 복음 아닌 다른 것들을 복음인 양 붙잡고 있습니다. 그거 주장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찬양이 중요하다, 어떤 사람은 기도가 중요하다, 어떤 사람은 금식이 중요하다, 어떤 사람은 수련회가 중요하다, 어떤 사람은 이게 중요하다, 영적인 게 중요하다, 다 얘기하는데 전부 자기가 중요한 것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가 안 돼. 복음만 놓치고 다른 것을 복음인 양 사로잡은 인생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올바로 복음 깨닫지 못하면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존귀 하나 진실로 성경의 핵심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죄송합니다. 존귀 하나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성경 말입니다. 깨닫지 못하면 흑암 중에 왕래한다고 얘기합니다. 깨닫지 못하면 애굽에서 그 기적을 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거역하는 그런 인생이 된단 말이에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 홍해 앞에 섰을 때 원망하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홍해 같은 그런 어마어마한 일을 경험하지 않고도 원망하는 인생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왜 그럴까요? 성향입니까? 아닙니다. 깨닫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간단한 복음을 알지 못해서, 그 어마어마한 측량할 수 없는 복음을 알지 못해서, 그래서 여전히 다른 게 눈에 들어오고 다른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에 사로잡혀서 10년, 20년, 수십 년의 신앙생활을 다 허비하고 복음만 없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욥기 42편 3절에 보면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라고 하면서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라고 합니다. 본인이 지금까지 했던 말들이 결국 깨닫지도 못했던 것 말하고 알지도 못하고 헤아리기도 어려웠던 그거 얘기했었다. 자기는 안다고 얘기했는데 이거 맞고 저거 맞고 막 뱉어냈는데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깨닫지도 못하는 거였구나라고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겨우 살아남아야 될 사람이 아니고 우리 대의 전 세계를 살려야 될 사람입니다. 매번 사역 갈 때마다 평상시에도 그런 생각하지만 항상 마음에 결단하고 갑니다. 끝낸다.
세계복음화 내 살아있을 때 끝낸다. 그 마음으로 뜁니다. 여러분, 사역이 편하지 않습니다. 우리 돈으로, 우리 시간으로, 우리 힘으로 모든 것을 자비량하면서 섬깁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습니다. 왜 그러냐? 끝내야 되겠다. 그게 가능합니까? 끝내야 되겠다. 하나님이 그걸 원하십니다. 인간적으로 가능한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이 하신다면 불가능한 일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간절히 원하시는 일이라고 얘기한다면 불가능한 일이라도 목숨 걸어야 될 게 당연한 것인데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우리 눈으로 보고 있잖아요. 목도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라면, 전 세계를 살려야 된다면 그 누구보다도 뭐가 충만해야 되냐? 이 복음을 제대로 알고 이 복음을 제대로 깨닫고 항상 살아있는 그것으로 충만해야 된다는 얘기죠. 계속 자라가야 돼요. 계속 복음을 알아가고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가고, 그게 우리 해야 될 일입니다. 예레미야 10장 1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 괴롭게 해서라도 깨달을 수 있다면 괴롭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요, 내 주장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고 복음으로 돌아가야 되고 복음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예레미야 9장 24절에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를 아는 그거 자랑해야 된다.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뭘 기뻐하시냐? 명철하여 너희가 나를 아는 것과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그것을 내가 기뻐한다고 얘기합니다. 전도서 5장 1절에 보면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우매한 자들이 악을 행하면서 깨닫지 못하면서도 예물 드리는 그것보다 가까이 하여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훨씬 낫다. 하나님이 전에 놓을 때 이런 자세에 가야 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 나로 깨닫게 하세요. 깨닫게 해서 살게 하세요. 잠언서 28장 5절에 결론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복음 속으로 깊이 들어가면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라고 해요. 그럴 때 삽니다. 시편 119편 144절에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그런 자세로 기도하시길 바라고, 여러분 인생의 복음의 깨달음이 하나님을 찾는 갈급함이 계속 충만해지시길 바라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을 넘어서시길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시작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